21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평면에 고정된 용수철을 총으로 질량 M인 구슬을 연지 위로 쏜대요. 용수철 총이네요. 구슬이 발사된 지점으로부터 높이 H인 지점에서 속력이 0이 되려면 용수철을 X만큼 압축시켜야 한다. 용수철 상수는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용수철을 이렇게 세팅해 놓고요. 세팅해놓고 여기 총알을 올려놓는 거지. 눌렀다가 뿅 발사시켜서 속도가 0이 되는 지점까지 올리려면은 얘를 X만큼 압축을 시켜야 된대요. 그러면은 이렇게가 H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를 손으로 잡고 딱 놓으면은 쭉 발사돼 가지고 올라가는 거지. 그러면은 2분의 1 kx제곱이 뭘로 전환되면 되는 거야? 운동에너지로 잠깐 전환이 됐다가 다시 kinetic 에너지로 전환이 돼주면 되겠죠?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용수철 상수는 이 K값 써주면 되니까 x제곱분의 2mgh네. 그러면은 답은 없네? 3번이구나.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뭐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한 건데 중간에 kinetic 에너지로 전환되는 건 사용하지 않고 그냥 중력 potential 에너지와 용수철 potential 에너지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물어봤네요. 뭐 딱히 뭐 어려운 문제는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22번입니다. 질량이 M인 인공위성의 질량이 large M인 지구를 중심으로 등속 원운동한답니다. 원운동의 반지름 R 인공위성의 속력은 얼마인가요? 이거는 그냥 등속 원운동하죠. 그냥 등속 원운동을 만들어주는 힘이 뭐야? 이 힘이 바로 만유인력이 돼주면 되죠. 만유인력이 돼주면 됩니다. 그래서 small m, large m. 여기서 small m이 지워지니까 아, 인공위성의 질량은 속도에 영향을 미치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V는 루트 R분의 large M, small m이 아니라 large M 써주시면 됩니다. 이걸 제2 우주속력이라고 하나요? 제1 우주속력이라고 하나요? 지구과학을 제가 공부한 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답은 루트 R분의 GM으로 나오게 됩니다. 답은 3번입니다. 개념적으로 상당히 간단한 문제였네요. 이 문제는 그 케플러 법칙이랑 연동돼서 나올 수 있는데 이 식에 t는 V분의 2파이R을 집어 넣으시면은 케플러 3법칙이 유도가 됩니다. 케플러 3법칙이 유도가 돼요. 여기다가 t는 V분의 2파이R을 집어 넣어주시면 다음과 같은 식이 유도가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우주론이 쉽게 나왔네. 자, 23번입니다. 여기 뭔가 흔적이 있는 걸로 봐서는 제가 remaster 전에도 이걸 강의를 했다는 게 강의를 했다는 증명이 되겠죠. 자, 저항이 10옴인 전등에 2A의 전류가 흐르고 있대요. 소비 전력은, 자, 이거는 뭐 제가 해설할 게 아니죠. I제곱 R, 4 곱하기 10, 40W. 우리가 주변에서 쓸 수 있는 그 전력량을 체크해 보면은 생각보다 전력을 많이 먹어요. 여러분 스마트폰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5W짜리를 많이 썼는데 요즘은 무선 충전도 대략 18W 또는 40W, 많게는 100W까지 지원하는 모델들도 있습니다. 그 스마트폰에 한 20W 쓰고 계시고 태블릿에 한 40W, 그리고 뭐 노트북에 한 120W씩 쓰고 계시죠? 80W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에 한 200W 정도 모바일 기기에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00W 정도 충전하려면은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올까요? 글쎄요. 그거는 누진 계산을 해봐야겠지만 전기는 좀 아껴 쓸 필요가 있습니다. 전기라는 거는 상당히 고급화된 에너지 형태거든요. 전기 에너지를 이렇게 자유롭게 팡팡 돌리면서 쓸 수 있는 나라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전기라는 건 상당히 고급화된 에너지고 다루기도 어렵고 위험하지만 쓰기는 편한 그러한 에너지 형태죠. 그래서 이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이 수업 들으시는 분들은 전기 에너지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해 보시길 바래요. 자, 24번입니다. 속력이 340m/s인 음파의 진동수가 200이다. 음파의 파장은, 자, 파동의 속력 어떻게 되죠? V는 F 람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죠. 진동수는 200이고요. 파장은 몰라요. 근데 속력이 340이래요. 그럼 파장은 200분의 340이죠. 그럼 여기다 5 곱하면 되지. 그러면 뭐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15보다 큰 친구 골라주면 되겠네. 2번이네. 그쵸? 자, 간단한 문제였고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U자관 나왔네. U자관 나오면 뭐 떠올리라고? 파스칼의 원리 떠올리라고. 바로 나오죠. 네, 그 자동적으로 그림만 보고 1번, 2번과 5번은 지워주는 마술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파스칼의 원리는 어디서나 압력이 똑같다는 원리죠. 그쵸? 그래서 자, 조건 보면은 단면적은 A가 B의 4배다. 여기를 4S라고 하면 여기는 S라는 거지? 그럼 F 가하면 여기에는 몇 배의 힘이 가해지는 거야? 4분의 F가 가해지는 거지? 왜냐면 압력이라는 거는 압력이 어디서나 똑같아야 되니까. 압력의 정의는 단위 면적당 가해진 힘이죠. 그쵸? 여기는 S라고 썼는데 또 A라고 썼네. 그럼 바꿔야지, 빨리. 자, 여기가 4고 여기가 1이래. 4, 1이래. 그럼 여기 F 걸렸대. 그럼 여기에는 4분의 1 F 걸려주면 되겠죠? 답은 3번입니다. 자, 유체역학 문제가 상당히 재밌게 많이 나왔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2019년 제25기였죠. 25기 소방간부 후보생 선발시험 물리학개론 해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5문제나 돼가지고 제가 원큐에 못 가고 끊어서 하는데요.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잠시 후, 아니, 며칠 후에 다시 24기 2018년 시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